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할 콘텐츠는요, 바로 티브의에 마검탈출맵입니다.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기본 아템이란데 아템 선생님? 뭐 좀 어려울 것 같은데. 그럼 한번 쓸게요. 쓰라니까. <gasps> 진짜 좋네. 난이도는 어려움. 어려움. 됐고. 아니, 양털은 부술 수 있어요. 2인용 가능. 제작자 티브. 1인용도 가능. 블럭 부수지 말아주세요. 부탁입니다. 예. 그러면 7겜. 전 이미 찾은 것 같아요. 나이스. 잠깐만. 왜 이게 안 되지 자꾸? 스프리 컨트롤. 그랬지 이렇게. 나이스! 첫 번째 마법이고요. 자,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헛, 헛, 헛. 흐! 우와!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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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엠. 여기 지금 옆에 바로 스티브님이 있는데, 지금 제가 못 깨면은 간지럼을 한 번 떨어질 때마다 간지럼을 빈다고 하네요. 네, 스티브님 목소리 좀 들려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스티브입니다.
자, 스티브가 이야! 스티브님이 지금 휴대폰이 망해가지고, 휴대폰이 없어가지고, 그러니까 그래가지고 저희가 얼굴 아 간지러 그만, 간지러 그만, 그냥 말마 말마. 진짜 진짜 장난 아니야. 진짜 완전 간지러. 아, 저기 양털 있던데. 헛, 헛. 간지러 아니야, 간지러 아니야, 간지러 아니야. 진짜 하지마. 배고프니까 일단 이거 먹어줄게요. 내가 지금 터치가 완전 이상해졌거든요. 진짜 한숨을 내쉬네 지금 스티브님이. 못한다고? 훗! 훗! 진짜. 아니 간지러 아니라고. 이제. 아 진짜 완전 짜증나네 이거. 아 정말 대라 대라.
아휴, 잠시만요. 와, 씨가 진짜 이거, 아, 이거 진짜 한 시간 걸렸네. 진짜 장난인데. 열쇠를 찾아서 오시시오. 찾았습니다. <laughs> 여기 열쇠 맞죠? 여기. 오, 횃불? 그죠? 횃불이 있으니까 가져가죠. 발광석 캐도 된다 했는데. 나이스. 봤냐? 봤냐? 제가 아까 여기서 그 페이크가 아까 났거든. 하, 진짜 이거 제작도 완전 장난 아니네. 나이스! 저기 들어있나? 꽝, 나이스. 이거 한 번만 선택할 수 있나봐요. 여기서 세이브하고 가죠. 세이브 있죠? 여기서 갑옷을 풀고 가야지 재밌대요, 사람들이. 안 죽네. 어? 야, 너 누구냐? 난이도 끌게요. 죄송합니다. 저희가 지금 안 죽어. 제가 지금 휴대폰에 문제가 있어가지고 제가 지금 그러니까 뭐라 해야 되지? 스틱으로 돼 있으니까 주의해주세요. 수고하셨습니다. 당신은 진정한 마전사입니다. 끝? 끝이야? 그냥 끝? 벌써 끝이야? 아, 깜깜해. 자, 그러면은 저희가 이제 마치도록 하죠. 마치도록 하죠. 마치도록 하죠. 그러면 바이. 바이가 아니라 저희가 오늘은 뭐지? 티브의에 막, 아, 말 좀 해, 말 좀, 말 좀. <laughs> 티브의에 마검 탈출맵을 해봤는데요. 완전 쉬웠어요.
<laughs> 맞아요.
그 점프를 빼고요. 그러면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